오늘 11월 3일 우리 집회 첫 번째 날입니다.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하루 되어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 성도님들 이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이 미얀마 땅에 고혈의 피가 흘러넘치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기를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오늘 기도할 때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오늘도 승리하길 바랍니다. 할렐루야, 감사합니다.

굉장히 목말라 하시고 고생하셨다고 제희가 들었습니다. 아, 아마시샤바오아아아아그나 아, 그동안도 이제 많은 우물을 여러분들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드렸는데 이번에 또 저희가 오늘 것이 기념해서 네 개의 우물을 새로 만들었습니다. 저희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, 들이 육신의 이런 목마름 뿐만 아니라 영적인 목마름도 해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예, 네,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번에 온 기념으로 네개의 어, 우물을 기증하는 기증지를 갖고 다음으로는 어, 우리 교회에서 이곳 우리 성도들과 어린이들로 해서 선물을 준비해 왔습니다. 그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먼저 우물 네개 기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서